안녕하세요. 저희는 새빛교회 영유아부 이유건
정유이입니다.
내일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신 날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사람으로 태어나 주셨어요.
보잘것은 없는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지만 그 빛은 온 세상을 밝게 비추는 빛이었고,
연약한 아기로 태어나셨지만 세상에서 가장 크고 가장 아름다운 이름이 되신 우리 예수님.
황금과 유향과 몰약으로 예물로 드렸던 동방박사처럼
감사하고 기쁜 예수님 생신을 맞이하며 우리도 여러 가지 선물을 준비했어요.
모든 순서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면
우리 성도님들의 행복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즐거운 시간 되시고
박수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메리 크리스마스.